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사무실 매입 전문하시는 여직원분과 함께 용인을 넘어가고 있어요. 어, 오늘 용인 넘어가는 이유는 저 차량을 매입을 하러 가요. 되게 희귀한 차량이에요. 스마트포투 삼 세대. 이 세대는 매물이 많은데 삼 세대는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귀한 삼 세대 차량을 매입을 하러 갑니다. 네, 드디어 이제 고객님 집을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타운하우스예요. 진짜 딱 내가 살고 싶은 그런 데인데, 근데 어, 어디야?
길을 잃었다.
동네가 너무 좋아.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지금 제가 이제 스마트포투 삼 세대 차량을 매입을 하고 어, 용인에서 수원까지 제가 이제 직접 운전해서 시운전을 해보면서 가자! 네, 안녕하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 옆에 보이는 바로 이 차량이에요. 어, 많은 분들이 혹은 예리하신 분들은 눈치를 채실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 우리동네 차차차에서 한때 영상을 올려서 판매가 되었던 차량, 앞선 영상 보시면 제가 용인에서 직접 다시 재매입을 해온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팔아주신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 그 이유는 큰 에스유브이로 변경하시기 위해서 어, 지금 차량을 저희한테 다시 판매해 주셨고, 아시는 분들은 알지만 그래도 조금 더 스펙을 설명 한번 드릴게요. 스마트포투 삼 세대 이천십오 년식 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은 아직 책정이 안 됐어요. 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입을 어저께 해왔어요. 곧 가격을 측정해서 유튜브 댓글로 첫 번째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저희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를 장착을 해주셨고, 실내에는 전방 센서 거리계 따로, 후방 센서 거리계 따로 어, 튜닝을 해주신 차량이에요. 주차 초보도 주차 쿵은 이제는 없을 거라 생각이 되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포투 삼 세대 전국 중고차 실매물로는 저희 차량 포함해서 단 두 대, 저희 차량 검정 색깔과 이제 은색 차량 한 대가 있는데, 그 은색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 고가고 약 이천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도 없더라고요. 저희 차량은 있어요. 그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너무 과하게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양심적으로 가격을 측정할 예정입니다. 스마트포투 삼 세대 외관은 대부분 에프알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은색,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이 은색 부분만 알루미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 하지만 차체 뼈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강력한 강력한 알루미늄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 시에서도 혹여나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 없이 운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 말이 혹여나 아, 사실일까 걱정되시는 분들, 유튜브에 보시면은 스마트포투 삼 세대 충돌 테스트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영상에서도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차량 상품화 작업 모두 다 끝났고요. 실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백칠십팔 센티미터인 저 윤 팀장이 이 실내를 지금 타봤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많이 비좁아 보이나요? 화면에 제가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여유롭게 공간이 남아요. 어, 이 정도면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폭이 국산 경차 기준에 육 센티미터를 초과하는 바람에 취득세가 나오는 안타까운, 아주 안타까운 차량입니다. 하지만 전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로워졌다는 점, 그 부분을 좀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차량을 용인에서 매입을 하고 직접 시운전을 해서 이제 가져왔는데, 가속력도 그렇고 승차감도 그렇고 풍절음, 잡소리, 스마트포투 이 세대 차량보다 월등히 좋아졌습니다. 진짜 월등히 좋아졌어요. 제가 차량을 매입해서 고속도로를 타서 약 속도를 백 킬로미터까지 올려봤는데 전혀 불안함 없이 쭉 잘 나가는 차량이었습니다. 어우, 여유로워. 스마트 키는 저희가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저희가 지금 시동을 걸었고, 스마트포투 같은 경우는 이 세대도 그렇고 삼 세대도 그렇고 엔진이 뒤에 있어요. 뒤에 있기 때문에 뒤에서 약간 올라오는 엔진 진동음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 하지만 정말 예민한 분 아니라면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점. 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오토 스탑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오토 스탑 기능이 제대로 켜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타는데도 여유로운 이 실내 공간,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부분. 그래서 스마트포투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없는 차량들도 있는데 이 차량은 열선 시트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스마트포투 삼 세대 이천십오 년식의 사만 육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 측정은 아직 안 됐지만요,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발빠르게 가격을 조율을 해서 영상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구입 희망하시거나 혹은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